칠월 십칠일 업데이트인 Operation Onyx Shark. 이 업데이트를 기준으로 지금의 컴퍼니 쓰리는 경전차들로 문전성시. 마침 국방에도 아주 좋은 차량이 있으니 이름하여 돼지기름, 아, 아니 팔륜 장갑차 통칭 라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경전차급의 체력을 가지고 있고 근, 중, 장 모든 사거리에서 유효타가 가능하죠. 연합보병이 반피인 채로 점령하는 걸 발견하셨습니까? 그렇다면 바로 라드를 보내 친절하게 발할라로 보내주면 되겠습니다. 아이씨, 이 뭐야? 우와! 아! 샤이세. 첫 번째 판은 에인트 후번 작전에서의 이 대 이. 적은 미국, 영국. 아군은 사막 국방입니다. 자, 시작은 무난하게 barrack 지어주며 선 엠지로 시작해주고 엠지와 함께 진출하기 위해 앞에 있는 것부터 하나씩 먹어주겠습니다. 우리 팀 블루는 부동의 북독 일 tier 베르살리에르는 쓰는군요. 아주 믿음직스럽습니다. 이번 판 잘 해보자꾸나. 자, 엠지 생산 완료되었으니 피오도 씨앗 따며 기름 거점으로 출발. 곧바로 적탄병 생산해주고 우리 팀의 교전 지켜보며 적의 동태 한번 살펴봅니다. 에이 친구야, 어딜 가는 거니? 누구보다 빠르게 달려가서 부대 수준을 온 동네방네 소문내고 다니는군요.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음, 그렇다면 제 쪽이 미국이라는 건데 이상하리만큼 조용하군요. 뭐 피해 없이 기름 먹여준다는데 마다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어이 뭐야, 에헤이. 이런, 알고 보니 레드가 제 라인이고 블루 친구가 두 칼라로 괴롭힘 당하고 있는 거였군요. 그렇다면 재빠르게 엠지 전진 배치, 우리 팀이 두드려 맞은 만큼 자원이라도 매겨줘야겠군요. 그나저나 이번에는 딩고가 안 나와서 정말 쾌적하기 그지없군요. 레드 영국 친구, 아이씨.
아젠트. 더 이상 쳐맞으면 우리 블루가 불만이 많이 쌓일 것 같으니 피오니어는 점령 돌려주고 척탄 엠지 중앙 진출. 허허, 미리 대비해 놓았지만 녀석 커버를 잘못 낀 것 같구나. 나하하, 분다발. 왔다, 블루가 레드에게 전투력 낭비를 하는 바람에 보라 라이플맨이 앞마당까지 불필요 입성해버리는군요. 그래도 뭐 초반이라 그리 위험하진 않지만 두 컬러로 맞는 걸 보니 가슴이 아프군요. 아, 하지만 알바입니까? 괜히 기척 도착 전인데 도와주다가 라인 부서지면 내 기름까지 빼, 아, 우리 기름까지 뺏겨버릴 수 있으니 줄건 쥐어버리겠습니다. 에헤이, 기척 나온 거 안 들키고 코너링 깜짝 서프라이즈 하려 했건만 저, 저 쌍놈의 거북이 자식이 다 보고 가는군요. 마치 선물하려다 들켜버린 듯한 느낌입니다. 어? 우리 친구 다짜고짜 중앙에 특공대 드랍을 해대는군요. 슬슬 차량이 튀어나올 수도 있는데 저리 자신만만하니 마치 물가에 에스키를 내놓은 것만 같군요. 뭐 그러건 말건 피커스에게 척탄병이 맞으면 탱킹해주고 기갑 척탄병 전진.
Stop right there, criminal scum!
잉? 기대도 안 했는데 저거 잘하면 잡겠는데?
Look at this dude.
아까비. 아, 그리고 오프닝에서 말했던 것처럼 작금의 컴퍼니 쓰리는 경전 차량 메타. 딩고가 나서니 무조건 험버가 나올 겁니다. 두 번째 기척 변환 전에 무지도 따지지도 않고 팍 생산.
정답입니다.
허허허, 그럼 그렇지. 보병 전력이 밀리는데 안 나올 리가 없죠. 차량에 대비하여 박 생산 완료. 자리 잡고 대기해주겠습니다. 기갑 척탄병을 선두로 중앙 라인 푸시 시작. 험버 어떻게든 기척 저지해보려 하지만 이때를 노렸어. 척탄병 반파 발사. 계속해서 기갑 척탄병 보라 보병에게 번들 투척. 보라 보병 숫자 하나 줄여주고 딸피로 살아가나 싶었지만 때맞춰 들어온 블루에게 딩고 다운. 캣 끝내주는구만. 역시 기갑 척탄병 라인 돌파 하나는 시원시원합니다. 어허이, 역시나 그럼 그렇지. 보라도 그레이하운드를 꺼내며 화력 우세를 점하려 하는군요. 와따, 유산탄까지 쏴제키는 게 중반에 칼을 뽑은 듯 보입니다. 아이고 개를 쓸 뿐이. 오호, 블루 이 녀석 음성 박치기 공격인 줄 알았던만 계획이 다 있었구나. 그래, 오늘 된장 한번 바로잡구나. 정확한 타이밍에 예거 예비대 투입으로 그레이하운드를 저지 및 추격합니다. 아, 저런 개잡끝. 블루의 도박수 실패로 독박 대기갑하게 생겼습니다. 자, 이럴 때 힘의 균형을 맞추는 방법이 있죠. 압도하지는 못하지만 똑같이 대보병력을 갖추면 되는 법. 공팔 분 오십칠 초 라드 일벳을 달고 출동합니다.
허허허, 영국 녀석 어느정도 눈치채고 보이즈를 먼저 들려줬지만 그런다면 이 일벳 이기척은 무슨 수로 막을 거니? 아, 여기서 잠깐 build 설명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기갑 척탄병 중대 장교업을 하게 되면 분대 수가 너무 적은 게 아니냐고 말씀하실 수 있으나 기척 일벳 효과는 스킬 해금뿐만 아니라 추가 회피율까지 달려있죠. 기본 스펙도 높은데 회피율을 또 땡겨버리니 웬만해선 이 타이밍 때 막을 수 있는 연합보병은 거의 없다 봐도 무방합니다. 게다가 팔륜 장갑차도 배덥 효과를 받으니 일석이조. 작정하고 카운터 유닛을 뽑지 않는다면 연합은 그대로 고꾸라질 겁니다. 아, 또한 척탄병으로 머지 스킬 준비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투기척 전술전진 on. 건버가 쏘던 말던 파죽지세로 들어갑니다. 보라가 아직 위에 있으니 시간은 충분. 라드까지 합세하여 빡 푸시 해주겠습니다. 어허, 안 빼면 다 죽는다. 정신 못 차리고 퇴각 안하는 리콘토미 잡아주고 이제 슬슬 보라가 올 터이니 다시 적탄병에게 빠져보겠습니다. 한 분대 보충 완료. 이 분대도 현장 충원 완료. 기갑 척탄병 다시 전투를 속행합니다. 에헤이, 하지만 보라가 지원하는 걸 보니 그만 전진해야겠군요. 문다발. 그래도 험버 속가되는데 성공합니다. 지속해서 교전한 보람이 있군요. 뭐 제 쪽은 어느정도 끝난 듯 싶은데 블루가 그레이하운드 상대로 잘 해내고 있는지 모르겠군요. 와이씨, 저게 뭐야? 이런 세상에나 블루라인도 터져버렸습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포기할 순 없는 법. 블루도 나가지 않고 끝까지 분전 중인데 이대로 질 순 없죠. 거의 다 밀어놓은 레드라인 완벽하게 끝내주고 아예 나오지도 못하게 입구 막기를 시도해주죠. 보라가 오기 전에 쐐기를 박아놓아. 아 맞다, 이거 팀전이었지. 안정적이게 기름을 먹으니 마틸다가 나오긴 하는군요. 지금 전차고를 올려봤자 보라 경전차 전력에 잡아먹힐 게 뻔합니다. 침착하게 루프트바페 중대 올려 마더 뽑아주고 추가로 예거까지 뽑아주며 대전차에 대비토록 해야겠군요. 제 라인이 터지면 게임도 같이 터지니 블루와 함께 방어준비. 제가 밀리면 게임이 터지는 걸 아는지 블루도 이쪽으로 지원오는군요.
Feindliche Infanterie! Hochdeckung!
아이고씨, 아직 엠지 거치도 안 됐는데 라이플맨이 선두로 밀고 들어옵니다. 미처 퇴각하지 못한 네벨베르페 다운. 팍 위치 확인하고 보라 경전차 소대도 뒤따라 들어옵니다. 마르더 쓰리 사이드 마틸다 유카로 가다 되려 채피에게 측면 노출. 안타깝게도 그대로 한방 쏘고 발할라행. 심지어 팍도 같은 라인에 있어서 대응이 어렵습니다. 팍도 박격포에게 집중 포화맞고 그대로 killed in action. 예거가 있긴 하나 아직 판저슈렉 무장 직전. 기갑을 상대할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죠. 팔륜 시간을 벌어야 합니다. 잃는 건 알고는 있지만 연막 차장하며 최대한 공격 delay.
그 사이에 기갑 첫 탄병 팍 다시 들고 지속해서 사격! 어찌저찌 계속해서 피해 누적시켜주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예거 아직 판저슈렉 무장전! 다행히 어떻게 했는진 모르지만 블루 세모밴 때 마틸다 잡아주는데 성공. 어그로가 잠시 반대쪽으로 튀었습니다. 그때까지 죽지 않은 예거 드디어 판저슈렉 무장 완료. 예거 경전차 추격 시작. 마지막 그레이하운드 목숨을 걸고 유산탄 장전 후 예거 저지 시도. 먼저 쏜 놈이 이기는 찰나의 순간. 아! 하이, 나이 붕숭 같은 공포탄 버그를 봤나. 목숨을 건 한 발이 불발이 나고 그대로 발할라로 승천해버립니다. 아유, 이런 쌍놈의 새끼들. 하지만 적도 괴멸에 가까운 피해를 입었기에 아직 할만합니다. 마침 적의 메인 병력이 경전차 및 엠비티니 전차 사냥꾼 판터 골인 완료. 적에게 힘의 차이를 느끼게 해줘야겠군요. 판터 스탠바이. 판터가 나왔다는 사실도 모른 채 경전차를 또 뽑은 보라와 이제 막 크루세이더를 뽑은 레드가 한 번 더 휘몰아치려 하는군요. 지랄은 거기까지다. 그레이하운드. 판터를 보고 신속우회하려던 채피 지뢰밟고 그대로 주님 곁으로. 어떻게든 손실 만회하려고 보라의 전병력이 다이브 해보지만 아, 구경의 차이가 안 느껴지느냐. 그대로 보라의 경전차 웨이브 막아내며 승리. 두 번째 판은 빠치노 교착점에서의 일 대 일. 적은 영국입니다. 여느 때와 같이 배로 걸리며 인사해주고 처음 나온 피오니어는 천천히 기지와 이어져 있는 것부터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뒤 중앙 건물이 먹히면 큰일나니 바로 성당으로 뛰어줍니다. 엠지가 성당에 들어가기 전에 피오니어로 주변 시야 체크. 성당에 엠지 넣어줘 앞마당 기름 거점 방어해주겠습니다. 와따, 조금만 늦으면 큰일 날 뻔했군요. 시작부터 성당 먹히고 기름 냄새만 맡을 뻔했습니다. 아니, 그런데 이 아래 비포가 올라가 버리는군요. 일 분 오십 초인데 벌써 여길 다 먹고 왔단 얘긴가. 두려움에 몸서리가 쳐집니다. 그렇다면 저도 질 수 없으니 윤희 목줄이라도 잘라주어 자원 총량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Stop right there, criminal scum!
이스타프 투. 에이, 지금 보니 사이드를 전혀 안 챙기고 달려오는 거였군요. 기초수급 기름 쿼타로 달려왔는데 허이 참 먹질 않아서 뺏을 게 없습니다. 아이, 이게 무슨 소리야. 에헤이, 박격 나왔네. 박격 때문에 성당 먹히고 성당이 먹히니 앞마당 기름을 뺏기고 말았군요. 요즘 같은 고유가 시대에 공짜로 기름을 내어줄 수 없는 법. 집에 있는 사람을 뛰쳐나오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 그 집에 불을 지른다.
Okay.
어이 새끼가! 성당에 비커스를 노려는 속셈이었구나. 하지만 피오니어 비커스에게 더 맞아 늦기 전에 반대 건물로 쏙 들어가면 <laughs> 체크메이트. 어허, 이 녀석 집에 안 갈 거니? 아, 문다바. 초반 한타 시원하게 이겨먹었군요.
안녕하세요.
아하, 이에 질세라 상대방도 화방을 가져오긴 하는군요. 이쯤 밀어낸 거에 만족하고 슬슬 백 무빙 치면서 병력을 줄여주겠습니다. 기척이 도착하긴 했으나 건물 화방은 아프니 사이드부터 챙기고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헤이, 이 사람아 내 기름 좀 그만 탐내. 기름 서리하러 온 영국 셰프님 귀가 조치시켜드리고 위에서 비커스에게 공격당하고 있는 기척 확인. 으니! 이 진입각은 못 참지. 허허, 비커스야. 자꾸 애매하게 백 무빙 친다면 기척 아저씨가 잡아갈 거예요. 마하하, 문다발. 자, 이제 비커스 죽어서 영국... 어?
일어나야 해. 일어서. 어서 일어서.
에헤이, 조졌네 이거. 안타깝지만 비커스 별 떼는 거에 만족하고 퇴각할 수밖에 없겠군요. 후위를 도모해야겠습니다. 자, 전판과 같이 차량이 있건 말건 팍 뽑아주고 장기업까지 해주며 추가 전투력 챙겨준 뒤에 라드 찍어주고 커링! 파탈란드에서 한 걸음에 달려와 전장에 도착합니다. <laughs> 어서 육파운드의 manpower를 소비 안하면 벌집을 만들어주겠어. 어허, 영국도 험버를 뽑아주긴 하였지만 알바입니까? 아직 대차량 준비가 안 된 영국 유닛들을 잡아내는 데는 시간이 차고 넘치는군요. 그 와중에 성당에서 번들 맞고 귀가 중인 비커스 발견! 무거워 보이니 손 거들어주고 이곳에서 볼일이 끝났으니 그럼 이만 아디다디도디다스. 그러자 적도 침착하게 험버는 기척에게 도미 한 분대에게 보이즈 들려줘 어느정도 억제하려고 하는군요. 어허허, 하지만 어림없지. 바로 최대 사거리에서 깎아버리기야.
차 빼, 차 빼.
어이 와이씨, 저게 뭐야. 이런 세상에나. 팔륜이 얼마나 싫었으면 보이즈를 두 군데나 들어버리는군요. 한눈판 사이 순식간에 발할라로 갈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해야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턴 보이즈와 발륜에 숨막히는 숨바꼭질 시작! 철저하게 보이즈를 피해 기동력을 이용하여 괴롭혀주죠. 어, 어, 어이씨, 뭐야 저거! 갑작스런 육 파운드와 험버 코너 등장! 하지만 이때를 노렸어. 아하, 분다발! 라드를 향한 분노를 이용해 험버 솎아내기 성공! 은신팍 성능 확실합니다. 자, 험버를 잡아내며 유일하게 흘러가는 듯 하였지만 정신을 차리고 나니 빅토리 포인트 백오십일 대 사백삼십구.
자, 험버가 죽었으니 기갑 척탄병 박푸시. 자동사격 스킬 켜주며 전술전진 on. 그린커버 플러스 화염방사기로 무장했다 한들 기갑 척탄병을 상대로 막아낼 재간이 없죠. 세퍼 두 번째 집에 보내준데 성공. 이에 맞춰 네벨베르퍼 본진 포격 시작. <laughs> 불 질러주며 재정비를 더욱더 힘들게 만들어주겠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흔들어주니 어느덧 시작된 삼별 타이머. 어떻게든 중화기 화력을 이용하여 차근차근 밀고 오지만 어림없지 중화기 머리 위로 다시 네벨베르퍼 포격. 라드 그대로 들어가 적 중화기 하나 둘 마무리합니다. 분다바. 땅에 떨어진 중화기는 다시 가져가면 안되니 적탄병으로 주워둔 뒤 머지. 어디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로열 엔필드 조병창 맛 좀 보겠습니다. 자, 슬슬 판세가 기울은 것 같은데 사인을 쳐주면 고맙겠구나. 올! 초비상사태 크루세이더 출현! 이를 목격한 피오니어 그대로 심정지! 눈에 불을 켜고 팔륜을 찾아다닙니다. 하지만 팔륜은 안전하게 생환 성공, 한숨 돌렸군요. 어, 얘야? 어디 가니? 아, 설마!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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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어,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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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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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 살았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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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이, 좆됐네. 순식간에 시가지를 책임질 화방 피오니어와 삼백기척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적의 크루세이더 생산은 유도된 것. 바로 판터 찍어주고 코린! 전차 사냥꾼 한 걸음에 전장 도착. 집 잡은 원정을 저지하겠습니다. 사냥감을 잡기 위해선 미끼가 필요한 법. 보이즈 토미에게 일부러 엔진방해 당해주고 판터 스탠바이. 더 이상은 위험하니 연막 사출로 라드 은폐 시도. 아, 지금이니! 판터 즉시 출발! 하지만 팔륜 어그로를 너무 끌어 그만 안타깝게도 발할라행. 아, 이대로 눈치채고 도망가면 말짱 꽝인데. 녀석 미끼를 물었구나. 판터 사냥 시작. 어딜 도망가려고. 때마침 대기하던 척탄병까지 가세하여 중앙선 침범한 성전사 파괴 성공. 라드와 베테랑 중화기를 잃은 게 좀 아깝긴 하지만 환불하기 전에 잡아뒀으니 훨씬 더 이득이군요.
왔다, 상대방도 이에 맞춰 육 파운더를 이 문이나 뽑아버리다니. 기갑전력으로 찍어 누르려 했으나 좀 더 신중히 움직여야겠습니다. 는 바큐! 네벨베르퍼 미리 거치 대기해놓았다가 중화기가 보이는 즉시 barrage! 일방적인 딜링으로 피해를 누적시켜줍니다. 자, 영혼까지 끌어모은 전차가 터진 영국인 뭘 할 수 있지? 순순히 유럽 땅에서 손 떼는 게 어떻겠느냐 라고 하기엔 아직 빅포가 꽤 많이 남아있군요. 그렇다면 브룸바 생산, 쐐기를 박아줘야겠습니다. 판터, 브룸바, 스탠바이. 슬슬 끝내게 한타 들어가 봅시다. 잠깐, 이, 저게 뭐야? 와엄마, 유보트를 부르던가 해야지 뭘. 그렇게 당했는데도 전차가 또 나옵니다. 어차피 밀린 거 당장 쫓아가지 말고 사이드 더 확실하게 밀어주고 죽은 기척을 충격보병으로 대체하며 더 확실한 순간을 도모합니다. 는 어이 못 참겠다. 적 전차가 떴는데 판터가 다이브를 어떻게 참습니까? 라고 하기엔 뒤에 육 파운더가 도사리고 있을 테니 슬쩍 백 무빙. 그래도 육 파운더의 위치를 알아냈군요. 브룸바 적 앞마당까지 기어들어가 육 파운더 재배치 유도해주고 기갑 충격병 육 파운더를 아, 아, 충격보병 매복장비 업그레이드해주고 육 파운더 덮치 준비 완료. 자, 지금이다. 브룸바 선진입. 마하, 육 파운더 측면 확인. 브룸바 그대로 밀고 들어갑니다. 끝내주는구만. 육 파운더 한문 제거 완료. 자, 이제 그랜트 하나만 찾으면 됩니다. 어디 있니? 수줍어 하지 말고 나와주려무나. 그랜트 위치 확인. 판터 추격 개시. 브룸바 그랜트 무시하고 나머지 육 파운더 공격 시작. 어, 저기 뭐야? 아뿔싸, 후방에 또 다른 그랜트 발견. 갑작스런 등장에 연막 사출하며 후진해보지만 브룸바 그대로 발할라행. 순식간에 전세가 뒤집혔습니다. 와씨, 이거 큰일인데. 이대로는 안됩니다. 한 대라도 줄여야 승산이 있겠군요. 적탄병과 판터 한 번 더 전차 사냥 시작. 하지만 들어가기엔 포문이 너무나도 많군요. 충보는 아끼려 했건만 측면에서 충격보병으로 hugging해주며 육 파운드와 그랜드의 눈길 끌어주고 적탄병 그랜트 엔진 파괴해주고 퇴각. 판터 이 틈을 노려 부상 투혼. 그랜트를 마저 쫓습니다. 와하씨, 어찌저찌 역전 가능성 제거하는데 성공. 아쉽지만 격렬한 저항 때문에 나머지 병력은 억제만 가능할 것 같군요. 또한 삼별 타이머가 돌아간 지 오 분 남짓. 네벨베르퍼 또 한 번 본진 포격. 상대 보병 전력 갈아주니 그대로 항복 받아내며 승리.
하마터면 패배할 뻔하였으나 판터 덕분에 여러 위기를 극복하였군요. 크루세이더도 확실히 낚아내며 그랜트도 끝까지 추격 가능하니 국방의 아쉬운 전차 전력을 충분히 보완해주는 것 같습니다. 적이 기갑을 주로 굴리지 않는다면 쓸 수 없는 애물단지지만 사용을 유도하기만 한다면 이만한 게 없는 것 같군요. 자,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그런 사이 사이드에서 토미와 기척의 일 대일 맞고라. 저, 음, 얘들아? 음, 그래 그래. 음, 좀 맞춰볼까? 어허, 맞춰보자. 어? 흡! 아! 으, 자, 맞춰볼까? 그렇지, 그렇지. <laughs> 자, 맞춰볼까? 그렇지, 그렇지. 아, 잘한다. 아.